영국의 인도 식민 지배가 격동하던 시대, 한 여왕이 탄압의 물결에 맞서 굳건히 섰습니다. 잔시 왕국의 용감한 통치자인 그녀는 제국주의 세력 앞에 굴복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영국의 계략으로 자신의 정당한 자리를 거부당한 그녀는 은둔하여 상처를 간호하고 복수를 계획했습니다. 삼 년 동안 왕국을 되찾고 대영 제국의 힘에 저항할 준비를 하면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망명의 그늘 속에서 그녀는 충실한 추종자들을 모으고 전투를 위해 군대를 훈련하면서 봉기를 계획했습니다. 준비에 소비한 모든 순간은 인도 독립을 위한 그녀의 흔들리지 않는 결단력과 헌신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손에 검을 들고 가슴에 용기를 품은 그녀는 추방의 그림자에서 나와 잔시의 여왕으로서의 정당한 자리를 되찾았습니다. 그녀는 군대를 이끌고 영국 점령군의 마음에 두려움을 심어주었습니다. 전투의 혼돈 속에서도 그녀는 비교할 수 없는 용기를 보여 최전선에서 적과 정면으로 맞서고 있었습니다. 수적으로 열세이고 무기가 열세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항복을 거부했습니다. 영국 사령관 휴 로즈에게 그녀는 가장 위대한 반군이었습니다. 그녀는 인도의 여왕 락슈미바이입니다.